전기차 태아조 태아조 태조.
안녕하세요. 전기차 태아죠 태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테슬라에 관심이 있다면 여기에서 채널을 구독하여 최신 뉴스를 놓치지 마세요. 우리가 십만 명의 구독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우리의 독점 커뮤니티의 일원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와 전기차 업계에 대한 흥미진진한 소식들을 가득 담아왔습니다. 테슬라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업데이트와 전기차 업계의 최신 동향까지 모두 다뤄보려고 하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모두 집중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가져온 따끈따끈한 소식은 바로 우리의 사랑 테슬라. 그 중에서도 특히 모델 쓰리의 redesign 소식입니다. 이야, 이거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소식이죠? 벌써부터 팬들과 업계 전문가들 사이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마치 새 아이폰 출시를 기다리는 사람들처럼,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자, 그럼 저와 함께 흥미진진한 모델 쓰리 redesign의 세계로 푹 빠져보실까요? 출발! 모델 쓰리, 사이버화 조짐, 이게 무슨 일이야? 자, 여러분, 일월 오일 캘리포니아 팔로알토에서 아주 흥미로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위장된 테슬라 모델 쓰리 프로토타입이 파파라치? 아니 열정적인 팬들의 카메라에 포착된 것이죠. 마치 첩보 영화의 한 장면처럼 앞뒤가 꽁꽁 가려진 채 나타난 모델 쓰리, 마치 나는 특별하다 라고 온몸으로 외치는 듯한 모습이었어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게요. 에이, 그거 옛날 사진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당시 차량 번호판이 만료된 딜러 번호판처럼 보였거든요. 마치 오래된 영화 소품처럼 말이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사진을 찍은 용감한 제보자는 이천이십오년 일월 오일 엘 카미노 리얼 도로에서 직접 촬영한 따끈따끈한 사진이라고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마치 내 눈으로 똑똑히 봤다 라고 외치는 것처럼 말이죠. 자, 이쯤 되면 진실은 저 너머가 아니라 거의 확실하다고 봐야겠죠? 모델 Y의 리프레시 디자인과 도대체 무슨 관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이번 모델 쓰리 redesign은 단순히 모델 쓰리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마치 어벤져스처럼 테슬라의 다른 모델들과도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바로 최근 중국에서 공개된 모델 Y의 redesign과 연결고리가 있다는 것이죠. 테슬라는 모델 Y의 redesign을 통해 마치 가족 사진을 찍듯이 사이버트럭과 사이버캡의 디자인 언어를 다른 모델들에게 점점 도입하겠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했습니다. 마치 우리 이제 패밀리 룩으로 통일할 거야 라고 선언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 패밀리 룩의 핵심은 바로 전면 라이트 바, 마치 아이언맨의 아크 원자로처럼 강렬한 인상을 주는 이 라이트 바가 모델 쓰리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이죠. 이야, 생각만 해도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거리지 않으세요? 마치 콘서트 티켓을 예매하기 직전의 설렘과 비슷하다고 할까요? 사이버트럭 스타일 핸들의 등장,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서 또 하나의 흥미진진한 에피소드.
일월 십일 중국에서 모델 Y redesign이 공개되기 직전 아, 마치 스포일러처럼 한 프로토타입의 사진이 등장했습니다. 마치 영화 개봉 전 티저 영상처럼 우리를 애타게 만드는 사진이었죠. 이 프로토타입은 바로 사이버트럭 스타일의 square yoke 핸들을 장착하고 있었는데요. 마치 게임 컨트롤러처럼 독특한 모양을 자랑하는 이 핸들을 보고 일부 사람들은 어? 이거 새로운 모델 Y 아니야? 라고 추측했습니다. 마치 새로운 무기가 나타났다 라고 외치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여기서 반전, 마치 반전 드라마처럼 전문가들의 날카로운 분석이 이어졌습니다. 잠깐, 저 차량의 도어 패널을 봐. 모델 쓰리에 더 가깝잖아. 마치 명탐정 코난처럼 날카로운 눈썰미를 발휘한 것이죠. 이로 인해 이 차량이 모델 쓰리 프로토타입일 가능성이 훨씬 크다는 의견이 대두되었습니다. 이야, 정말 흥미진진하죠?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예측 불허의 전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디자인 통일의 필요성 왜 중요한 걸까요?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 테슬라는 왜 이렇게 디자인 통일에 힘을 쏟는 걸까요? 마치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모든 메뉴의 맛을 비슷하게 유지하려는 것처럼 말이죠. 그 이유는 바로 모델 Y와 모델 쓰리 사이의 디자인 갭을 줄이고 사이버 디자인 테마와 라이트 바 등을 통해 통, 일, 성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마치 우리는 하나다 라고 외치는 것처럼 말이죠. 모델 Y는 출시 지연으로 인해 모델 쓰리와 디자인 차이를 보였었는데요. 마치 형과 동생이 나이 차이 때문에 옷 스타일이 다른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번 redesign을 통해 두 모델이 더욱 일관된 이미지를 갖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치 쌍둥이처럼 똑 닮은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날 것이라는 거죠. 새로운 모델 쓰리, 무엇이 달라질까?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새로운 모델 쓰리는 과연 무엇이 달라질까요? 마치 크리스마스 선물 상자를 열어보는 것처럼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함께 살펴보시죠. 전면 라이트 바 및 분리형 헤드라이트 디자인 채택 가능성 매우 높음. 마치 밤하늘의 은하수처럼 강렬한 인상을 주는 라이트 바가 모델 쓰리의 전면을 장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치 나는 미래에서 왔다 라고 외치는 듯한 모습이겠죠? 후면 빛 반사 라이트 스트립 추가 가능성 있음. 하지만 아직 확정은 아니라는 점. 마치 패션쇼의 마지막 피날레처럼 화려한 빛의 향연이 펼쳐질 가능성도 있지만 아직은 비밀에 쌓여 있습니다. 마치 기대해도 좋아 라고 속삭이는 것처럼 말이죠. 의견이 분분한 디자인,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자, 여기서 또 하나의 흥미로운 포인트, 바로 디자인에 대한 팬들의 반응입니다. 마치 영화 시사회 후 관객들의 반응처럼 의견이 분분한 상황인데요. 사이버 디자인의 도입은 일부 팬들에게 열렬한 환영을 받고 있지만 기존 모델 쓰리 하이랜드 헤드라이트와 비교했을 때 선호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마치 나는 이 디자인이 더 좋아, 아니야 저 디자인이 더 멋있어 라고 외치는 것처럼 말이죠. 심지어 오지 모델 Y가 더 낫다는 의견도 나올 정도라고 하니 새로운 디자인에 대한 반응은 긍정적이면서도 논란이 되는 상황입니다. 마치 호불호가 갈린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추측 속에서도 커지는 기대, 함께 기다려봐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대부분 추측과 스파이 샷에 기반한 정보입니다. 마치 퍼즐 조각처럼 아직은 완전한 그림을 보여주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디지털 아티스트들이 벌써부터 주니퍼 디자인 요소를 적용한 모델 쓰리 렌더링을 그리며 우리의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소해주고 있습니다. 마치 미리 보기 서비스처럼 말이죠. 테슬라가 디자인 통일성을 얼마나 빠르게 도입할지는 앞으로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이 모든 논의는 우리 팬들에게 또 하나의 흥미진진한 기다림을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 마치 다음 화를 기다리는 드라마 팬처럼 애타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테슬라 모델 쓰리 redesign에 대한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모델 쓰리의 새로운 모습이 실제로 어떨지 아직 단정할 수는 없지만 테슬라의 변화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 높아지고 있다는 사실, 마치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올 거야 라고 약속하는 것처럼 말이죠. 과연 전면 라이트 바와 스플릿 헤드라이트가 모델 쓰리에 얼마나 큰 변화를 불러올지, 그리고 우리 팬들이 이를 얼마나 환영할지 저도 정말 궁금하고 기대됩니다. 자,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래야 제가 앞으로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고속도로를 헤집어버리는 테슬라 모델 삼. 소리 부르는 정 하이랜드 몰고 달리는 이 자동차, 내 심장을 두드리는 드럼 비트. 불트 불타오르는 스피커에서 튀어나오는 사운드는 사방에 퍼져 흔들리는데 가속하는 속도에 가슴이 쿵쾅거려. 나를 몰아붙이는 저 힘찬 드라이브, 속도를 떼면 늘 듣고 싶은 저 볼륨으로 쏟아져 나오는 리듬, 바로 이 테슬라 모델 삼의 달콤한 하이랜드 몰아주는 힙합 같은 느낌. 고속도로를 헤집어버리는 테슬라 모델 삼. 소리 부르는 정 하이랜드 몰고 달리는 이 자동차, 내 심장을 두드리는 드럼 비트. 불트 불타오르는 스피커에서 튀어나오는 사운드는 사방에 퍼져 흔들리는데 가속하는 속도에 가슴이 쿵쾅거려.